어렸을 때 많이 해보시던
숙성된 데다 조청하고 고춧가루하고 넣어서 이렇게 하면, 그래서 항아리에다 담아서 한 육 개월 정도 숙성이 되어야 맛있는 고추장이 됩니다. 그만해, 그만. 네. 저희는 이제 하도 많이 막 가만히로 하기 때문에 짜지요.
아까 뭐가 날 이게 좀 누를 거라고 생각하시는데
들기름을 걸러서 놨다가 가라앉으면 물로 가고. 저 손 있었습니다. 이게 옛날에는 부엌에 들어오면 이게 지금 밑에 깨끗한 것만 있거든요.
떼기 하지 마시고 주문을 놔두세요. 이게 지금 너무 많은 양이 아니에요.
제가 알던 방식 고추장이랑 이렇게 선생님 고추장 만드는 방식이 좀 다른 것 같아요. 간장을 쓰신다는 특징이 있어가지고 고추장이 또 감칠맛이 더 많은 것 같아요.
일련의 장, 그 익어가는 과정 같은 것들을 영상으로 잘 준비를 해주셔서 이해를 하기 쉬웠고, 그다음에 선생님의 말씀도 굉장히 좋았고, 이제 보조 선생님께서 도움을 주셔서 이해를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직접 맛을 보고 느끼고 눈으로 보고 이렇게 다 보고 또 만들어 보고 하기 때문에 에, 생각외로 굉장히 그냥 좋은 시간이었다 그러고, 그냥 젊은이나 나이 드신 분이나 나이 어린 분들도 굉장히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 장 문화를 많이 알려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젓갈이 안 들어간 거고요. 저는 젓갈을 너무 못 먹어요. 자꾸 엉기게 풀어서. 네.
만들면서 풀어주고.